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에게 카페인을 공급해드리는 카페인 전사입니다. 오늘 재미난 일 하나 들고 왔는데 우리 한동훈 장관님의 전투력 한번 보시죠.
잡아 넣을 수 있게 할 겁니다. 그리고 스토킹 처벌법 개정안을 냈는데요. 그중에서 반의사불벌죄를 폐지하는 내용, 그리고 잠정조치에 피해자가 아니라 혐의자에 대해서 혐의 단계에서 전자발찌 취할 수 있게 신설했고요. 그리고 온라인 스토킹에 대해서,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도달하지 않고 주위에다가 하는 온라인 스토킹에 대해서도 형사처벌 규정을 만드는 내용을 신설했습니다. 그리고 신변 안전조치, 신원 누설 금지 의무조항 넣었고요. 피해자 국선 변호사 제도도 스토킹에 넣었습니다. 게다가 이게 조금 뭐 디테일한 얘기입니다만 잠정조치 불이행죄가 원래 이 년 이하였거든요. 그럼 긴급 체포가 안 됩니다. 그걸 삼 년으로 높여서 경찰이 그 자체에서 그 자리에서 직접 긴급 체포를 할 수 있도록 올렸고요. 긴급 응급조치를 위반할 경우에 형사처벌 규정을 넣었고, 응급조치, 잠정조치의 취소 변경 연장 시에 사법경찰관이 직접 신청권을 명시했고요. 그리고 피해자에게 통지할 수 있는 규정 등을 넣었습니다. 보시기에 부족할 수 있지만 저는 최선을 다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생각입니다.
네, 저도 그 핵심 추진 과제를 봤습니다. 뭐, 뭐 내용이 아주 많은 건 아니었지만 뭐 내용이 많다고 다 잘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수사기관의 의지가 가장 중요한데 법무부가 가장 중점 두고 있는 마약 청정국 지위 회복처럼 이 디지털 성범죄에 관한 법무부 장관 의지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밝혀주시면 수사기관이 더 적극적으로 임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 말씀 해주십시오.
그 제시카법 같은 경우는 사실상 파격적인 법입니다. 사후치료 제도 그렇고요. 어떻게 보면 과격하다고 할 수 있는데 사회적 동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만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피해자에게 공감했고 이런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고 본 것입니다. 어, 법무부는 어, 피해자의 편이고요. 그게 뭐 마약, 마약도 사실 피해자가 있는 것이고 이런 어, 폭력 범죄에 있어서 꼭 이게 뭐 단순하게 뭐 저 젠더 폭력만을 해당하는 건 아닙니다만 뭐 우연찮게도 그 이후에 저도 스토킹 범죄의 피해자가 되기도 해봤고요. 어, 그 과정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한 근절 의지가 갖고 있다는 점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법무부의 기본 임무입니다.
네, 비동의 강간죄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네, 계속 잘 해주시고요. 그 조금 전에 여가부 장관님과 질문 다 보셨죠?
예, 맞는 말씀입니다.
네, 지금 이제 부처 간 소통이나 절차 얘기는 더 따지지 않으려고 하고요. 법무부 장관님께서는 비동의 강간죄 조-, 도입 반대하십니까?
어, 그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이 있다는 거 동의하고요. 그리고 제가 성범죄 피해자를 위해서 굉장히 그 편에 서는 입장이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저는 현장에서 법률가로서 오래 있었던 사람으로서 법을 그렇게 도입했었을 경우에 어, 시-, 현장에서 입증 책임이, 그러니까 동의가 있었다는 입증 책임이 검사가 아니라, 어, 해당 피고인에게 돌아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조문 구조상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 범죄를 의심받는 사람이 상대방이 동의가 있었다는 걸 법정에서 의-, 입증하지 못하면 억울하게 처벌받게 되는 구도가 됩니다. 만약에 죄를 안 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상대방의 내심을 상대방은 나는 그런 거 아니었다는 거 반대로 입증하는 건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우리 대법원 판례는 피해자의 의사를 함부로 무시할 수 없는 대법원 확실한 어, 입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저는 이 법원을, 법 조항을 동, 도입했을 경우에 어, 억울한 사람이 처벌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좀 시간을 좀 주시면 어차피 제가 이 시간은 뭐 카운팅이 안 되니까요. 또 말씀드리면 이게 그리고 어, 위원님 의, 오해하지 말아 주셔야 될 것은 저는 이 논쟁을 막자는 게 아닙니다. 어차피 제가 이래가지고 논쟁이 더 많아진 것 아닙니까? 저는 이제부터 여러 가지 사회적 논의를 하고 건설적인 토론을 하는 과정이에요. 다만 너는 제목 보고 어느 편이야 라고 하면 평행선 긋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내용을 가지고 서로 건설적인 토론을 해서 국민들이 공론을 형성해 가시면 되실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 일단 제목만 보면 동의 없는 게 강간이야? 아, 당연히 그런 건 동의 없이 하게 되면 대부분, 그리고 현행법상 대부분 처벌이 됩니다. 아시다시피. 그런데 이게 각국의 법제와 이게 스웨덴이나 독일에서 도입된 과정들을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장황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어, 독일은 구법 기준으로 당시에 음, 성범죄 유죄율이 팔 퍼센트였습니다. 스웨덴은 이십삼 퍼센트였군요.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은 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팔십구 점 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다가 어, 독일의 경우에는 당시에 어떤 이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다가 이, 어, 당시에 이제 쾰른 사건이 있었죠. 그리고 어, 성인 모델에 있어서 뭐 이 본인이 동영상을 찍은 부분에 있어서 그, 그 성인 모델을 검찰이 오히려 무고로 기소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면서 국가적인 공분이 좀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런, 그런 면에서, 그런 면에서 이게 이 조항이 들어온 것이고요. 스웨덴 같은 경우는 이게 이천십팔, 독일은 이천십육 년, 스웨덴은 이천십팔 년인데 이천십팔 년에 도입될 당시에 유죄율이 너무 낮았고요. 그런 공분의 분위기 때문에 도입됐는데 심지어는 이 스웨덴에서는 이걸 도입하면서 과실강간죄까지도 도입을 했습니다. 과실로 해도 강간, 처벌, 강간죄로 처벌되는 굉장히 독특한 상황이고요. 근데 스웨덴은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성범죄 자체 비율이 높았습니다. 인구 십만 명당 기준으로 거기 한 육십이 건 정도 됐거든요. 근데 세계 평균이 한 삼십이 건 정도입니다. 대한민국이 한 십이 건 정도 되고요. 그러니까 범죄는 많은데 유죄율이 떨어지니까 국민들 입장에서 굉장한 공분을 일으켰고 그 공분을 어떤 해소하기 위한 방법으로 이 방안이 도입되는 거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런 점이 있습니다. 첫째, 성범죄를 처벌하는 법규 자체가 꽤나 촘촘합니다. 이런 나라들하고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는 성범죄 관련해서 여러 가지 특별법이 있죠. 아동이라든가 장애관계라든가 이런 특별법이 있고 실질적으로 보면 동의를 요하지 않는 규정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우리나라에서 성범죄로 하는 범죄 죄명 개수가 몇 개인지 아십니까? 백오십 개입니다.
독일은 오십일 개, 일본은 열여섯 개입니다. 그러니까 특별법으로 상당 부분 그 비동간의 필요성을 많이 메꾸고 있다는 점, 부족한 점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인정합니다만 그런 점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판례가 다릅니다. 우리는 어, 유명한 사례로 뭐 안희정 케이스라든가 아니면 기습강간, 마사지 할 때 뭐 삽입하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안에서 과거의 전통적 사례라면 폭행법을 인정하기 어려웠었거든요. 최근의 판례는 굉장히 이걸 넓게 보는 방향입니다. 그런데 스웨덴이나 독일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이런 특수성을 좀 인정하고 그 도입, 도입 여부를 결정해야 한다는 생각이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이런 점을 감안해 볼 때는 어, 이 거-, 법적 그물망과 우리의 실, 현실을 감안했을 때 이거 과연 그 개념을 도입했었을 때 제가 말씀드리는 어떤 콘, 아, 좀 나, 나쁜 점, 프로, 그리고 좋은 점 말씀하시는 그런 것들을 비교 형량해 봐야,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저의 입장은 그런 점을 모두 종합해 볼 때 대한민국에서 비동의 간음죄를 강간죄 구성요건에 직접 넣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그런 식의 위험성 때문에 억울한 사람이, 어, 처벌받기 쉬워, 쉬워지는 거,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를, 우려가, 어, 이걸로 얻어지는 이익보다는 더 크지 않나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특별히 제가 뭐 어떤 철학적인 이슈라든가 사회적인 이슈를 이거 안 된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런 점을 충분히 고려한 상태에서 건설적인 논의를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린 것이지 제가 뭐 이거 안 돼 이런 뜻은 아니었습니다. 말씀해 주시면 제가 잘 듣겠습니다.
속이 시원하신가요? <laughs> 네, 저도 반대 측 입장을 충분히 듣고 또 서로 건설적인 토론을 해야 이 법안이 통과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가볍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발의자로서 굉장히 절실한 마음이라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저는 위원님의 그 유튜브 네 개 그것도 다 봤습니다. 그러니까 보면 굉장히 어, 어려운 사안들이 있는데 참, 참고로 그 중에서 감자탕 사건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유죄가 확정된 겁니다. 현행법으로. 그러니까 그거는, 어, 그것 때문에 비동간이 필요하다는 논쟁, 논의는 조금 안 맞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은 했었어요.
네, 다음에 토론회 열 테니까 그때 꼭 법무부에서 한분 나와주셨으면 좋겠다는 <laughs> 말씀 먼저 드리고요. 어, 저도 그러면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저도 짧게 또 찬성 측 의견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예, 잘 듣겠습니다.
어, 성범죄 처벌률이 낮아서 개정할 수 있었다는 그 동의여부로 개정한 나라들 있잖아요.
예.
어, 저도 방송을 봤는데요. 이 성범죄 피해자에 대한 낙인이나 가해자가 보복할지 모른다는 두려움 이런 것 때문에 성범죄 고소에 큰 용기가 필요한 대한민국 아닙니까? 가해자의 합의 시도를 뿌리친 용기를 가진 피해자만이 재판까지 가기 때문에 성범죄 처벌률이 조금 다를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뭐 아시겠지만 형법이 처음에는 정주, 정조에 관한 죄였지 않습니까?
성적 자기결정권에 관한 죄, 죄로 구십오 년에 바뀌었죠.
네, 그렇죠. 아닙니다. 제 법안을 읽어보셨군요. 지금은 강간과 추행의 죄고요. 제가 낸 발의안이 성적 침해의 죄로 개정한 안인데요.
어, 그 당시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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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법익 자체는 지금 예전, 예전처럼 정조로 보지 않습니다.
네, 법익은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사실상 입증 책임의 전환 우려에 대해서 어, 장관님이 더 잘 아시겠지만 형사재판에서 공소 제기된 범죄 사실에 대한 입증 책임은 검사, 그러니까 피해자 측에게 있습니다. 담백하게 얘기를 하면 물론 말씀하신 것처럼 양 당사자는 자기에게 유리한 증거를 제출할 부담을 지죠. 그 부담이 개정되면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가해자로 의심받는 당사자는 때리거나 협박하지 않았다가 아니라 동의했다 안 했다의 증거를 제출할 부담을 지게 될 테니까요. 근데 양 당사자가 모두 입증에 실패했을 때 불이익을 누구에게 돌리느냐. 그러니까 입증 책임은 그러면 여전히 저는 검사에게 있다고 보고요. 검사가 피해자가 동의하지 않았다는 걸 법관이 합리적 의심을 할 여지가 없을 정도로 입증하지 못하면 유죄로 인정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수사 실무상 부담을 어느 쪽으로 지울 것이냐 하는 건 법률과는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법 규정을 개정하지 못할 이유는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요. 잠깐만요. 더 길어지면 저에게는 일 분밖에 없는데 너무 많은 말씀을 하시게 되기 때문에 새로 쌓이는 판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 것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법원이 폭행 협박보다 동의 여부에 따라 강간을 판단하는 점들이요.
저 법원의 판결을 존중합니다. 그리고 그 사안들은 성범죄는 개별적인 사안에 대해서 타당성을 봐야 됩니다. 그 의원님께서 유튜브에 올려진 사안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을 보면 저도 화나는 사안들이 있습니다. 그게, 그게 개별적으로 우리 법이 모든 정의가 실현되냐 이러지는 않아요. 그런데 우리 법의 추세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대법원 판례가, 그 대법, 대한민국의 판례가 성범죄가 굉장히 유연해지고 있다는 건 분명하고 저는 거기에 반대하지 않습니다.
네, 제가 굳이 뭐 공방을 이렇게 여러 차례 이어가지 않는 이유는 보시는 분들이야 이제 낯선 이야기들이겠지만 강간죄 개정 관련 토론장에서 또 항상 나오는 이야기들이기도 하잖아요. 이제 장관님이 얘기하면 이제 저도 얘기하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어, 사실 이런 공방을 하면서 이십 년 동안 멈춰 있었거든요. 저는 좀 나아가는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장관님도 판례가 동의 여부를 묻는 방향으로 바뀌는 것 자체에는 좀 긍정적이시라는 거잖아요.
세계적인 어떤 그 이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동의 여부 자체를 거부하시지는 않기 때문에 저는 장관님과 대표 발의자인 저 사이에 공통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동의 없는 성관계는 기본적으로 범죄입니다.
그게 이제 해결책이, 네?
동의 없는 성관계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범죄죠. 다만 그걸 어떻게 표출돼서 객관적으로 보느냐에 대해서 지금까지는 폭행협박이라는 구성요건이 있었던 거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해결 방법에 대해서 서로 다르게 생각을 하는 것이고, 아, 그런데 이제 시간이 <laughs> 비동의 강간죄 그럼에도 이제 입법으로는 개정을 반대하신다면 이 강간추행 등 성범죄 처벌 강화를 위한 다른 입법 노력은 어떤 식으로 하시고 있는지 하실 계획인지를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런 노력 없이 법원이 해석을 바꾸고 있으니 된 거. 법관에 따라 유죄가 되고 무죄가 될 수 있는 당장의 피해자들에게입니다. 그렇죠.
예, 그 의원님, 제가 말씀드린 건 입증 책임의 부담이 당연히 검사한테 있습니다만 어, 제가 한 이십오 년 해봤지 않습니까? 이런 조문 구조는 저를 믿으십시오. 백 퍼센트 피고인에게 입증 책임이 돌아갑니다. 그 입증은 굉장히 어려울 거고, 굉장히, 그리고 게다가 무고 여부도요. 어차피 무고 여부가 이건 내심이기 때문에 무고죄로 기소되기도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구조가 굉장히 특수한 법적인 구조를 가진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법률가, 법률가로서 그 부분을 가장 문제 삼는 것이고, 그것 때문에 그런 이유 등으로 법원도 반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나라가 성범죄 죄명이 다른 나라보다 백오십 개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중에 상당, 상당히 촘촘하고 거기에 반의사불벌이라든가 그 고소 친고죄 상당 부분 폐지되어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꽤 촘촘한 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안별로 저는 점점 그 이 지금, 이 지금 생각하시는 결론과 그 방향을 해 나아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찬성하시는 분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다만 그걸 통해서 노력하는 부분 뭐냐? 저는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제시카법은 그걸로 인한 어떤 새로운 성범죄를 막겠다는 것이고요. 스토킹 방지법 같은 경우는 거기서 피해자들을 현실적으로 보호하려고 노력하겠다는 것이고요. 사후 치료 감호제는 진짜 그런 사람들의 어떤 괴물들을 사회에 풀어놓지 않게 노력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그런 부분들에 저희 노력, 저, 저희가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는 그 선의로 노력하겠습니다. 물론 아, 완벽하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계속 그런 차원에서 좋은 지적을 해주시면, 어, 제가, 어, 가슴을 열고 받아들이겠습니다.
사후, 사후적 그 정책 말고.
예.
기가 막힙니다. 정말 대한민국 남자들의 미래를 책임져 주실 유능하고 또 스마트하신 형님입니다. 사실 천구백구십 년대, 팔십 년대에는 여성분들의 인권 문제가 심각하긴 한 것 같습니다. 제가 팔십팔 년생이라 거의 저희 어머니 세대들이 저희 나이대에 여성이라는 이유로 차별을 많이 받고 받았습니다. 제가 그 나이대에 살아보지 않아서 디테일한 부분들까지는 잘 모르지만 카더라 통신에 의하면 남자가 술을 진탕 먹고 여자를 안고 마음대로 해버리고 다음날 술에 취해 기억이 안 나더라 하면 그냥 넘어가거나 가벼운 처벌이 끝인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오늘날 이천이십삼 년 현 시대는 어떻게 됐나요? 수많은 여성법, 성폭력법 여러가지 법들이 백오십 가지 이상이나 됩니다. 그 중에 비동의 간음죄라는 것은 비동의 간음죄 혹은 비동의 강간죄는 성폭행을 성관계에 동의하지 않은 사람과 교신 및 합체를 하는 행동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즉, 강간죄 등의 본질이 상대방에 대한 동의하지 않은 성적 침해에서 비롯되며 이런 강제적인 성적 침해를 법적으로 처벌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천십일 년 유럽연합의 이유이사회에서 이스탄불 협약으로 불리는 여성에 대한 폭력 및 가정폭력 방지협약에서 동의 없는 성적 행위를 성폭력으로 규정하도록 권고한 이후 이천이십 년 기준 삼십사 개국이 이 협약을 비준하였다. 또한 이천십 년 유엔 여성지위 향상국 도은 여성폭력 입법 권고안을 담은 논문이나 문서 책을 통해 명백하고 자발적인 동의를 강간 판단 기준으로 삼거나 강압적 상황이 존재하는 경우 강간이라고 보되 그 해석을 넓게 하는 입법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권고하였고, 이천십칠 년 유엔 여성차별철폐위원회는 성범죄는 자유로운 동의의 부재를 기준으로 정의돼야 한다. 이처럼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는 여성들의 인권도 많이 많이 올라갔지만 여성들이 갑인 시대가 점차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진짜 이런 법은 일반인인 저도 지켜보고 있으면 말이 안 나옵니다. 어떻게 여성의 말 한마디면 남성이 죄인이자 범인이 되게 만드는 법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는데 이것도 그중 하나이지만 아직 정식으로 채택되진 않은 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비동의 간음죄라는 법안은 오늘도 깨달음을 하나 얻어갑니다. 페미는 정신이 많이 불편한 분들이다.